안녕하십니까. 은퇴갓생 인사드립니다. 제가 퇴직한 지 벌써 1년이 다 되어가네요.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이 있죠. 아닙니다. 세월은 유수보다는 총알처럼 빠르게 지나간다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것 같다는 느낌마저 듭니다. 오늘은 은퇴를 먼저 경험한 선배님들과 지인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공통적인 경고의 메시지를 드리려 합니다. 바로 은퇴 후 반드시 피해야 할 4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4가지만큼은 무심코 따라했다가 고생길이 열리고 여러분의 노후를 통째로 흔들 수 있는 함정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아무 준비 없는 귀촌귀농. 많은 분들이 퇴직 후엔 자연 속에서 살고 싶다는 로망을 품습니다. 전원주택, 맛있는 집, 텃밭 가꾸기 등 방송에 나오는 그 전원생활 누구나 한 번쯤 꿈꾸죠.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. 도시에서 평생 살아온 사람이 시골에 가서 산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. 문화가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의료 접근성도 떨어지고 무엇보다 외롭습니다. 귀농은 더 어렵습니다. 기술, 체력, 자본, 그리고 시장이 필요합니다. 혼자 땅을 갈아엎는다고 농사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귀촌한 뒤 적적함을 못 견디고 도시 친구들을 불러 술판만 벌이다가 결국 1 내지 2년 만에 다시 서울로 복귀하는 사례가 종종 있지요. 한 선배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연은 좋았어. 근데 말할 사람 하나 없는 그 조용함이 점점 나를 무너뜨리더라고. 자연보다 중요한 건 내가 그 삶을 감당할 수 있느냐입니다. 두 번째, 무계획한 자녀 지원. 은퇴 후 자녀에게 무작정 지원해 주다가 낭패를 보는 일이 생깁니다. 학원비, 결혼자금, 집 전세, 창업비용 등 도움 요청이 들어오면 부모 마음에 안 도와줄 수가 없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지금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도 5년 후 내가 병원비나 생활비가 부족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은퇴 이후의 자산은 다시 채워넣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. 도움은 하되 내 노후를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만 자녀는 다시 볼 수 있지만 부모의 노후는 다시 볼 수 없습니다. 노후는 누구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. 기댈 곳은 자식이 아니라 내 자신입니다. 세 번째, 경험 없는 분야의 사업. 한 선배님 이야기입니다. 30년간 현직에서 성실히 일하고 은퇴한 뒤 퇴직금과 대출로 역세권에 30평짜리 호프집을 차렸습니다. 인테리어도 세련되게 하고 알바생도 뽑고 오픈 행사도 화려하게 했죠. 초반엔 동료들이 찾아와 매상도 괜찮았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6개월 후부터였습니다. 손님이 끊기고 월세도 못 내고 1년 만에 결국 폐업을 하게 되었죠. 선배님이 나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. 그땐 몰랐어. 그냥 남들도 하니까 나도 되는 줄 알았지. 근데 은퇴 후 돈이 사라지면 다시는 되찾지 못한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어. 그렇습니다. 전문가 없이 경험 없이 쉽게 시작한 사업은 모험이 아닙니다. 도박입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사례로 잘 모르는 부동산 투자입니다. 친구 중에 대기업에서 임원까지 한 엘리트가 있었습니다. 퇴직하자마자 퇴직금으로 부동산 투자를 했습니다. 지인이 추천한 외곽 지역의 땅, 곧 도로나고 역세권으로 개발되고 지금 사면 두 배는 무조건 갑니다 라는 말에 속기돼서 친구는 3억 원을 들여 땅을 샀습니다. 그 순간부터 투자자라는 자부심에 들떴었죠. 부동산 카페도 가입하고 주변에 자랑도 했죠. 하지만 1년, 2년이 지나도 개발은커녕 아무 소식도 없었습니다. 그 지인도 어느새 연락두절이 되었지요. 국토개발 계획을 찾아보니 그 땅은 애초에 개발 예정지에 포함도 안 돼 있었습니다. 결국 3년 만에 1억 6천에 매각하여 1억 4천만 원의 손실을 봤죠. 그 친구는 그날 이후로 다시 부동산 얘기도 꺼내지 않겠다고 하더군요. 투자는 정보 싸움입니다. 감정과 감으로 하는 계획 없는 투자는 계획 없는 모험이 아니라 거의 실패할 확률이 100%짜리 도박입니다. 여러분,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시 설계해야 할 시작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4가지, 아무 준비 없는 귀촌 귀농, 무계획한 자녀 지원, 경험 없는 사업, 잘 모르는 부동산 투자, 이 4가지만큼은 반드시 조심하십시오. 과거에 아무리 유능하고 잘 나갔다 하더라도 퇴직하면 우물안 개구리에 불과하다고 확신합니다. 무심코 한 선택 하나가 노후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. 까딱 잘못하면 폐가 망신의 길로 들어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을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.